아, 좋다. 기분이 좋아진 지영씨. 야, 진짜 좋다, 기분. 우리 옛날 생각나.
옛날에 뇌가 청소하던 시절.
어, 아무것도 몰랐던 시절.
뇌가 맑은 시절.
헉, 구름이 한 점 없네.
어, 구름이 좀 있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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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영상을 찍느라고 <laughs> 위에를 못 봤어.
바로 앞에.
<laughs> 위에를 못 봤네요. 오.
거짓말 치는 줄 알았어요. 어, 의자 깨끗하다.
그러니까 페인트 칠했나봐. 아우, 좋아. 얼마라고? 아, 너무 좋겠다, 가면.
원래 사실 별로 기대 안 되는데 언니가 또 좋겠다고 하니까 갑자기 또 기대된다.
야, 기대가 되지, 당연히. 콘서트 가는 건데. 제일 유명한 노래가 뭐야? 음...
어.
또 아는 노래 아니야?
알걸 이거 알 수도 있어.
아, 벌써 좋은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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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laughs> 어떻게 좋겠다, 가면은 너무 설레겠다.
아, 같이 가면 좋겠다. 나 혼자 가기 싫어.
야, 같이 가면 나 눈물 흘릴 수도 있어.
그냥 어, 너무 재밌겠다.
좌석은?
그냥 스탠딩이야 다. 거기 자체가.
진짜로?
응.
이거 뭔 영화야?
이거 그 엘리멘탈.
어, 어 깜짝이야.
가자!
<laughs> 깜짝, 어, 놀래라.
<laughs> 놀란 거 개웃겨.
팔십구 불?
응.
팔십구 불?
어.
아니, 내가 마트에서 그 오십사 불만 사고만 안 쳤으면 <laughs> 진짜로. 나 짜증나 죽겠.
그게 뭐야?
마트에서 decline인가 그거 떴는데 그냥 내가 보낸 거야.
어. 일요일은 특히.
나 같이 가면 재밌겠다. 야외야?
아니, 안에 약간 그.
우리 외국 약간 가야지.
들어봐.
응원해야 된다고. 이름 뭐라고?
라우브.
라우브?
어.
이름도 몰라 나는. <laughs>
근데 노래는 알지?
라우브?
어.
어, 나 그것도 안 봤어.
언니 이 노래도 알걸?
어, 알아! 어떡해. 어떻게 다 설레 갑자기 또. 어떻게 나 심장이 막 뛰어. 이런 급발진은 좋은 거야.
응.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진짜?
그, 아 근데 알잖아.
영화를 굳이 왜 봐? 아니, 노래를 더 이렇게 급히 느끼려고?
어, 그거 보면서 막 그래야겠다.
아니면 뮤비라도 봐. 근데 영화 내용 아는 게 좋긴 하겠다.
아, 그 너 영화관에서 봤지?
응.
얼마나 좋았을까?
별로 안 좋았어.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티야 너? <laughs> 그, 너가 재밌는 영화가 뭔데?
나 디즈니 좋아해.
아니 근데 너가 봤던 영화 중에서 재밌다고 느꼈던 영화가 뭐야?
라푼젤.
어?
겨울왕국.
그럼 잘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그 뭐
아, 나 <laughs>
진짜 없어.
어떻게 내가 생각보다 많이 알고 있는 팬이었나 봐 내가.
응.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는 것만 내가 들었어. 알 것 같은 것만.
아, 이름 뭐라고 했지 걔?
라우브.
라우브?
응.
야, 다 보내줘라 카톡으로. 또 까먹을 것 같아.
내가 한번 이거 딱 듣고 갈게. Love You Like. 내가 좋아하는 노래 한번 듣고 갈게요.
라우브 노래야?
어. 응.
이게 좋아하는 노래야?
응. 이것도 별론데.
부른데?
응.
어떡해. 막 그런 그런 티켓 보는 거. 야, 우리 좀 많이 가자. 싸면은 많이 가야지.
응.
즐겨야 돼, 이 호주를.
그냥 어플
해리 스타일스는 언제 오지?
그냥 아직 소식도 없어. 몰라.
아, 어떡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밥 먹고 있잖아, 그치? 어. 밥 먹고?
든든한 마음으로 이제 노래를 듣는 거야.
어. 음, 이거 어, 너무 행복해.
귀가 막 녹는 거야.
걸어가든 지하철 타든 안 무서울 것 같아.
걸어가면서 그 노래 들으면서, 그 노래 들으면서 그 여운을 간직하면서 가는 거 알지?
어, 안 무서, 안 무서울 것 같아. 응.
이름 뭐라고? <laughs> 아, 어떡해.
라우.
나는 이제 열성팬이 되겠어.
<laughs> 나도 오늘부터 다시 노래 좀 듣.
<laughs> 처돌이가 되겠어, 이제.
응.
내일부터 시작할게, 노래.
어.
골라도 왜 이런 걸 골랐을까요?
맛있는 거 맛있을 수 있어요.
맛있진 않은데요?
So good it goes to waste. And I will try down your face. Do you have to hurt them so you don't let it be any clearer?
You've been fighting it all. You gotta let 'em. Jump in the real vibes, real. Yeah, all I know is getting lost late at night on the stars. Cause anywhere with you feels right. Maybe I'm just don't wanna talk about it. Oh, come over, spend all night just trying to get closer. There's never been a way to make this easy. Oh, Julia, push and pull and mess with your head, then get in your bed. So Julia, and it's killing me, me to say fine. I am I know never gotta breathe. Ooh. I'm so tired of songs, tired of songs, tired of songs, tired of songs, tired of. It was so tragic, no other magic. Beautiful, let's go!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우, 깨물어 막 죽여. 아씨, 막 귀여워 막 죽겠네 막. 어, 막 하트 달려있대 막. 어, 막 귀여워 죽는 줄 알았네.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팬 나섰다 이제. 일 호 팬 열성팬이다 이제. 엄마다. 라우브 엄마. <laughs> 어, 귀여워.
And do you have any favorite
This.
Amazing. Easy.
Yeah.
You're always running low.
Yeah, people grab that, man. It's really fast. Yeah.
Grab it.
Yesterday?
Sorry?
Which one is?
Is that, that's not the Jansen.
Which one is?
I, I like coffee from most cities, and there's
Today is good luck.
It's a lower caffeine coffee. Do you have a small glass with you? Did I give you one? Yeah, yeah.
Wow.
Oh, I think that's your water glass. For two hundred hours. Enjoy.
We, We literally been researching it, but uh,
That's that's what we were talking about. In a ceramic cup or take away cup? Take away cup?
아, 티 같다.
I'm actually.
Oh, this one.
Yeah.
다섯 장.
I recommend that one.
You know what? I actually.
야, 우리 이거 몇 개 시켰어?
Potato 다 미쳤나 이것 봐.
뭐야? 야, 너 도우만 시켰어?
어, 나 너무 맛있겠잖아.
내가 어제 피자 피자를 시켜 먹었거든?
어. 그리고 오빠 먹더라. 아니야, 이거 말고. 멋있지? 오. 이렇게 가요? 아, 존나 밝게 찍었네, 진짜. 아니야! 아니, 다시 찍어. 알겠어. 언니 진짜 사진 좀.
떴는데도 나. 이거 왜 이렇게 셔? 객다 객다.
후레쉬 붙으니까 이쁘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머, 화장실이 왜 이렇게 이뻐? 어, 이뻐라. 너무 좋아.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빠 이거 시켰잖아. 내가 왜 안 찍었니? 안 쳐야지 여기. 오빠.
메리랜드 마을에
어, 잘 타네.
코스예요?
내 보나코. 오빠, 진짜 미안한데.
Very big.
Thank you so much.
아, 고마워요.
짠!
아니 근데
나는 잘 안 찍었지만
이 얼굴만 찍어? 짜증나.
<laughs> 너무 예쁘다.
우리 사귀시나 봐. 진짜. Thank you. 우리도 찍어줘. 행복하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Thank you. 김치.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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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on, hold on, hold on.
아, 하트.
Um, you know, you need to try to make something different. From one hundred, one hundred fifty meters, obviously the color are really, it's not that bright, so you need to adjust the light.
뽀삐 뽀삐 뽀삐. 어, 사마.
잘 됐으면 좋겠다, 오늘. 뭐, 잘 안 돼도 어쩔 수 없고, 잘 되면 좋고, 잘 안 되면 뭐 여기까지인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갔다 오려고요. 마지막 미련을 후 버리고 전보단 덜 무거운 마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기대를 하지 맙시다. 전에 힘들었어가지고 조금 그 미련이 없어졌나 봐요. 좀 사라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저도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잘 될 것 같아요. 화이팅!